안녕하세요. 자람팜 매니저 서정환입니다. 파종부터 수확까지 전체적인 재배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제가 학교를 다닐 때부터 첫 직장을 가지게 되면 스마트팜에서 일을 해보고 싶다는 의지가 좀 있어서 처음 직장도 스마트팜 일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일단 스마트팜 자체가 농업 분야에 있어서는 가장 선도적이고 유망받는 분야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가장 마음에 들었었습니다. 스마트팜은 아이씨티나 에이아이, 아이오티 같은 다른 여러 기술들과 융합되어서 더 많은 미래 산업으로 발전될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자람팜에서 육종부터 시설관리까지 담당하고 있는 이수환이라고 합니다. 네, 스마트팜이 미래 농업 산업이고 이제 광주에 이런 시설이 생긴다는 소식을 듣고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조금 더, 더 발전하고 경쟁력을 갖춘다면 정말 미래 산업으로서 훌륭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자람팜에서 식물 전체적인 재배를 담당하고 있는 재배사 윤다솔입니다. 제가 스마트팜 자체에 평소에도 관심이 많았었고, 이 스마트팜이 미래형 산업이기도 하면서 식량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근데 이제 광주에 자람팜이 생기게 되면서 이 자람팜의 사업적인 계획 자체가 소비자들에게 조금 더 신선한 채소를 쉽게 공급해 준다라는 것 자체가 너무 마음에 들었고, 그런 마음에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네, 스마트팜은 앞으로 인류의 식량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렇게 작은 공간에서도 정말 많은 식물을 재배할 수가 있고 장소의 제약이 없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며 앞으로 많이 발전할 수 있는 농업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